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사령관님. 사령관님. 대기 중.
예, 대장님.
대기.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가자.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SCV 준비 완료. 가자. 좋았어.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자, 가자, 가자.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가자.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대기 중. 사령관님. 사령관님. 좋았어. 예, 대장님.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SCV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알겠습니다. 대기 중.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사령관님, 대기 중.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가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준비됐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끝.
준비됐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가자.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대기 중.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어디가 아프세요?
불필요하신가요?
준비됐습니다.
사령관님, 대기 중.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대기 중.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CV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불태우자.
작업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불태우자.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제 관심을 끄셨군요.
대기 중.
확 불질러 버릴까요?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네. 제 관심을 끄셨군요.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자, 가자, 가자.
제 관심을
호출하신 분.
명령만 내리십시오.
끄셨군요.
명령을 내리시죠. 시겠는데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불태우자.
제가 갑니다.
대기 중.
어디가 아프세요?
불태우자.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치료가
불태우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필요하십니까?
확 불질러 버릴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완료.
네.
사령관님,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제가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SCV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